대한민국 진짜 영어, 영어혁명 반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문장론 중에 특별히 부정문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문장의 이해와 구사가 자유로워지는 문장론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가지고 싶으신 분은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시간에는 제십육 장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공부할 것인데요. 제일 먼저 not을 사용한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긍정문은 무슨 뜻이고 부정문은 무슨 뜻일까요? 먼저 긍정문은 무엇이 어떠하다라고 긍정하는 말이며 부정문은 무엇이 어떠하지 않다라고 부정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A번 예문 보실까요? He's an English teacher. 그는 영어 선생님이다 라는 말인데 영어 선생님이다 라고 긍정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것을 긍정문이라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이 B번 예문 보겠습니다. He's not an English teacher. 그는 영어 선생님이 아니다 라고 지금 부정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러한 문장을 부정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번에는 각 문장의 종류별로 그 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장을 그 용도별로 구분을 해보면 서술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기원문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로 분류된다는 것을 공부를 했지요. 그 문장의 종류별로 각각의 긍정문과 부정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서술문 살펴볼까요? A번 She's Mary. 그 여자는 메어리이다. 내용이 긍정적이니까 이것은 긍정문입니다. B번 She is not Mary. 그 여자는 메어리가 아니다. 이 문장은 내용이 부정적이니까 부정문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의문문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예문 Is he diligent? 그는 부지런하냐? 이것은 내용이 긍정적이니까 긍정문이지요. B번 Is he not diligent? 그는 부지런하지 않으냐? 이 문장은 내용이 부정적으로 이렇게 물어보기 때문에 부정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A번 문장 같은 경우를 긍정의문문, B번 문장 같은 경우를 부정의문문 이렇게 부릅니다. 세 번째, 명령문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it! 그것을 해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것은 내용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긍정문이 되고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긍정명령문이라고 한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B번 Do not do it. 그것을 하지 마라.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부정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부정명령문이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공부를 했습니다. 네 번째 감탄문 살펴볼까요? How wise he is. 그는 어찌나 현명한지. 내용이 긍정적이니까 당연히 긍정문이지요. 그런데 이 감탄문에는 부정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감탄문을 다 공부를 했는데 혹시 부정감탄문이라는 이름이 여러분 기억 속에 있습니까? 아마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배우질 않았죠. 왜냐하면 이 감탄문에는 부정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기원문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May he do it. 그가 그것을 하기를 빕니다. 이것은 긍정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문장을 긍정기원문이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앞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B번 May he not do it. 그가 그것을 하지 않기를 빕니다. 라는 내용이지요. 그래서 내용이 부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부정문이 되고요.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부정기원문이라고 한다는 것을 앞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바꾸는 방법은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다릅니다. 우리는 이미 명령문 만드는 법과 기원문 만드는 법에서 그 문장들의 부정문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또 감탄문은 실제로 부정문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의문문을 부정문으로 만드는 방법은 의문문 만드는 법에서 자세히 공부할 겁니다. 서술문을 부정문으로 만드는 방법은 그 문장에 사용된 각 동사마다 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문장들에 비하면 약간 복잡합니다. 이제부터 서술문을 부정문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문장의 동사가 비동사인 때, 즉 동사가 am, are, is, was, were 등인 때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 다음 예문들처럼 그 비동사의 뒤에 not을 붙여서 만듭니다. 오직 그것뿐입니다. 예문 보실까요? A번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이다 라는 의미죠. 그런데 보니까 동사가 am이니까 비동사입니다. 이렇게 비동사가 본동사로 쓰였을 때에는 그 바로 뒤에 이렇게 not만 붙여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I am not a student. 나는 학생이 아니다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바로 부정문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B번 예문 You are a genius. 너는 천재이다 라는 긍정문인데 이것도 am, are, is 중에 하나인 are이니까 비동사 맞죠? 그래서 B번 예문처럼 You're not a genius. 너는 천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줬더니 부정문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C번 He is a doctor. 그는 의사이다 라는 긍정문인데 동사가 보니까 비동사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천재니까 뒤에 무엇을 붙여주면 이것이 부정문이 되는지 아시지요? 그래서 B번 예문 보니까 He is not a doctor. 바로 그 비동사 is 뒤에 not만 붙여줬더니 그는 의사가 아니다라는 부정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본동사가 am, are, is, was, were 같은 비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그 뒤에다 이렇게 not만 붙여주면 바로 부정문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비동사는 원래 뒤에 보어가 있을 때에는 equal의 뜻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죠. 긍정문일 때 주어와 보어가 서로 equal, 즉 주어 equal 보어의 상태였다가 그 비동사의 뒤에 not이 들어감으로써 unequal, 즉 주어와 보어가 equal이 아닌 상태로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There 플러스 비동사 형식의 문장일 때도 역시 동사가 비동사니까 그 비동사의 뒤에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듭니다. 당연히 there was나 there were 등과 같이 과거형의 경우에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즉 there was나 there were의 뒤에 not을 붙여준다는 얘기지요. 예문 보겠습니다. A번 There is a cup on the table. 탁자 위에 컵이 하나 있다라는 뜻이지요. B번 There is not a cup on the table. 탁자 위에 컵이 하나도 없다라는 부정문이 되었습니다. 무엇만 붙여줬나요? 예, 비동사 is 뒤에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인 not만 붙여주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B번의 A번 예문 볼까요? There are many books in the bookcase. 책장 안에 많은 책들이 있다라는 긍정문이지요. 이것도 are이 비동사니까 그 뒤에 not을 붙여서 B번처럼 There are not many books in the bookcase. 책장 안에 많은 책들은 없다. 책이 약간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부분 부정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공부를 할 겁니다. 어찌되었든 이렇게 비동사가 사용된 문장은 일반적인 비동사를 쓴 문장이나 이처럼 there is, there are 같은 이러한 형태의 뭔가가 있다 없다라고 하는 문장에서도 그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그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문장의 동사가 비동사 이외의 동사일 때, 즉 have 동사나 일반 동사 등일 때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나요? 일반 동사는 긍정형의 경우에 보통 우리말로 하기를 하다의 꼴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으며 그 부정형은 하기를 아니하다의 꼴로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한번 볼까요? A번의 예를 보면 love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사랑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말을 풀어서 사랑하기를 하다라고 표현하더라도 그 근본적인 의미는 사랑하다라는 말과 같은 뜻이 됩니까? 안 됩니까? 당연히 같은 뜻이 되지요. 자, B번 eat가 나오는데요. 먹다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 말은 먹기를 하다라는 말로 바꿨어도 먹다라는 말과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C번에 have가 나오는데요. 가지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 말을 가지기를 하다라고 바꿔 쓰더라도 가지다라는 말과 의미로만 따지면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D번 meet는 보통 우리가 만나다라는 말로 알고 있지만 만나기를 하다라는 말로 바꿔 써도 이 만나다라는 말과 의미상으로는 차이가 전혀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때에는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이런 형태의 말들을 하기를 하다 꼴로 바꿔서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번 예문을 보니까 do not love 하면은 사랑하기를 아니하다 라는 의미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은 사랑하지 않다는 뜻을 나타낸다는 얘기인데 무슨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do not love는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 사랑하기를 아니하다로 이렇게 표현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에프번 예문을 똑같은 방법으로 분해를 해보니까 do not have인데요. 가지기를 아니하다. 그래서 결국은 가지지 않다라는 의미를 나타낸다는 뜻인데요. 이것을 분해해서 해석을 해보면 가지기를 아니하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가지지 않다라는 뜻을 이 do not have가 나타낼 수 있다는 뜻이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때에는 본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바꿔주고 그 앞에다가 기본적으로는 do not을 붙이는데 이것이 항상 do not이 아니라 주어의 인칭과 수 그리고 시제에 따라서 does not이 되기도 하고 과거가 되면 did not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혹은 do not 혹은 does not 혹은 did not을 이렇게 원형 동사 앞에 붙여서 부정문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이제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의 예들을 보면 하다와 하기를 하다 꼴이나 하지 않다와 하기를 아니하다는 비록 그 표현 방법은 서로 다르지만 그 뜻만큼은 서로 같은 뜻으로 쓸 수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영어에서도 일반 동사를 부정해서 부정문을 만들 때에는 앞의 예들처럼 본동사의 앞에 하다라는 뜻의 조동사 do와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 not을 붙여서 do not 플러스 본동사, 즉 하기를 아니하다라는 꼴로 만들어서 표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것과 같이 주어와 동사가 직접 만나면 실제로 사건이 발생을 하는데 주어와 동사가 직접 만나지 못하도록 그 둘 사이에 부정을 나타내는 말인 do not을 넣어서 그것을 미발생 사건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조동사 do는 항상 본동사보다 앞으로 나가는데 그 이유는 조동사 do 플러스 not을 사용해서 부정문을 만드는 문장들은 조동사 그 자체가 그 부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는 말이라서 문장의 특성상 동사보다 부정을 나타내기 위해 쓰이는 말인 조동사 do가 뜻이 더 강하기 때문에 강의 우선의 원리에 따라서 당연히 조동사 do가 본동사보다 앞장서는 것입니다. 또 이때 조동사 do는 본동사의 인칭이나 시제에 따른 어형 변화 등등 동사의 모든 역할을 대신하므로 경우에 따라 do, does, did 등으로 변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조동사가 동사의 자리에서 동사의 노릇을 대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소린가 하면 주어 다음에는 누가 올 자리입니까? 당연히 동사가 올 자리지요. 그런데 이 부정문을 만드는 문장에서는 do not이라고 하는 말이 끼는데 이 do가 무엇입니까? 조동사지요. 즉 이 조동사가 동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결국 실질적인 기능상으로는 이러한 조동사를 사용한 모든 문장에서는 항상 조동사가 본동사가 됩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경우에 조동사의 뒤에 쓰이는 그 일반 동사, 즉 본동사는 특별히 원형 부정사라고 불리며 당연히 항상 원형 동사를 사용하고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등의 의미로서 외형은 동사이지만 실제로는 명사적인 용법으로 쓰입니다. 부정문은 항상 똑같이 do not만 붙여서 쓰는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어의 인칭과 수 또는 시제에 따라서 아래와 같이 달리 붙입니다. 첫 번째로 혹은 do not, 줄여서는 don't를 붙이고, 두 번째로 혹은 does not, 줄여서는 doesn't를 붙이고, 세 번째로 혹은 did not, 줄여서는 didn't를 동사 앞에 붙여서 부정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는 이미 설명한 것처럼 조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는 항상 그 조동사가 실제적으로는 동사의 역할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각각의 경우에 따르는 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먼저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닌 I, we, you, they 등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에는 do not이나 don't 플러스 원형 동사, 즉 뭐뭐 하기 형식을 사용을 하고, 두 번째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he, she, it 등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에는 does not, 줄여서 doesn't가 되죠. 플러스 원형 동사, 즉 하기 형식을 사용하며, 세 번째로 주어의 인칭이나 수와 전혀 상관없이 시제가 과거일 때에는 did not, 줄여서는 didn't가 되겠죠. 플러스 원형동사 뭐뭐 하기 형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 예문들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일 번의 경우입니다. 즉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닌 I, we, you, they 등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의 예문입니다. A번 I go, 나는 간다라는 긍정문이죠. 이제 I와 go라는 이 주어 동사 사이에 do not을 붙여서 B번처럼 I do not go, 즉 나는 가기를 아니한다가 되니까 나는 가지 않는다는 뜻이 됩니다. B번 we go, 우리는 간다. 이 경우도 주어 we와 동사 go 사이에 do not을 집어넣어서 B번처럼 we do not go, 우리는 가기를 아니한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는 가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C번 you go, 너는 간다라는 긍정문인데 이것도 you라는 주어와 go라는 동사 사이에 do not을 집어넣어서 B번처럼 you do not go, 너는 가기를 아니한다가 되니까 너는 가지 않는다의 뜻이 되는 겁니다. D번 they go, 그들은 간다라는 긍정문인데 이것도 주어인 they와 동사인 go 사이에 do not을 집어넣어서 B번처럼 they do not go 이렇게 만들었더니 그들은 가기를 아니한다라는 뜻이 되어서 결국 그들은 가지 않는다는 뜻의 부정문이 되었습니다. 이 경우에 I do not go를 줄임말로 쓴다면 I don't go가 될 거고, we do not go를 줄임말로 쓴다면 당연히 we don't go가 될 것이며, You do not go는 you don't go가 될 것이고 they do not go는 they don't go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 번의 경우입니다. 즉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he, she, it 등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의 예문입니다. 이 번의 A번 he goes, 그는 간다 라는 뜻인데 이번엔 보니까 주어가 삼 인칭 단수고 현재의 일을 말하기 때문에 goes라고 이렇게 원래의 동사에 이에스가 붙어 있지요. 이럴 때에는 이에스는 앞에 있는 조동사인 do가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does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이런 경우에 그 이름은 당연히 이 does가 조동사라 불리고 go는 본동사라고 불리지만 이제 역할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역할이 이 조동사가 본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까 본동사가 가지고 있던 이에스 같이 시제에 따른 변화를 한다든지 인칭에 따른 변화를 한다든지 하는 이러한 모든 기능은 조동사가 대신합니다. 그래서 조동사한테 이제 이에스를 물려주고 자기는 이렇게 뒤에 짜져서 뭘 하고 있느냐면 결국 원형의 형태로 명사적 역할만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이 go는 생긴 형태는 동사같이 생겼지만 가다가 아니라 가기와 같이 명사적인 뜻으로밖에 쓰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주어인 he와 동사인 go 사이에 does not을 붙여서 he does not go가 됐죠. 그래서 그 의미는 그는 가기를 아니한다가 되니까 그는 가지 않는다라는 부정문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이제 나머지는 이하 동문입니다. F번 she goes, 그녀는 간다. 이것도 이제 이에스를 누구한테 물려준다고요? 예, 조동사에게 물려주니까 she does not go. 그 여자는 가기를 아니한다가 되니까 그녀는 가지 않는다라는 뜻의 부정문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G번 it goes, 그것은 간다라고 하는 긍정문이지요. 이 경우도 이에스를 does에게 물려주고 자기는 뒤쪽에 가서 이제 원형으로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가기를 아니한다 이렇게 되니까 그 실제적 의미가 그것은 가지 않는다가 되어서 결국 부정문을 이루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그리고 이 경우에 he does not go를 줄임말로 쓰면 he doesn't go가 되겠고 she does not go를 줄임말로 쓰면 she doesn't go가 되며 it does not go를 줄임말로 쓴다면 당연히 it doesn't go가 되겠지요. 이제 삼 번의 경우를 한번 살펴봅니다. 즉 주어의 인칭이나 수와 전혀 상관없이 시제가 과거일 때의 예문입니다. H번 I went, 나는 갔다라는 과거형 긍정문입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본동사가 과거형이니까 did not을 붙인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did not을 주어와 동사 사이에 집어넣고 이제 과거를 나타내는 시제 표시를 조동사가 가져갔으므로 본동사는 이렇게 원형의 형태로 뒤로 물러나서 명사적으로만 쓰인다고 했지요. 자, 그래서 이 경우는 나는 가기를 아니했다가 되니까 나는 가지 않았다라는 의미의 부정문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I번 you went, 너는 갔다라고 했는데 이 경우도 이 went가 나타내었던 시제 표현을 조동사 did가 가져갔어요. 과거 표현을 did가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본동사는 원형 형태로 뒤로 짜져 있는데 얘는 결국 실제로 불리기는 본동사라고 불리지만 얘는 실질적으로 명사 노릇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니까 너는 가기를 아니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너는 가지 않았다라는 의미의 부정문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J번 he went, 그는 갔다라는 긍정문인데요. 과거형이죠. 자, 그러니까 이것도 주어와 동사 사이에 did not을 집어넣고 본동사를 원형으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래서 he did not go는 그는 가기를 아니했다가 되니까 그는 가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죠. 이런 경우에 I did not go는 줄이면 I didn't go가 되고 you did not go는 you didn't go가 되고 he did not go는 he didn't go가 되겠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사가 과거형으로 쓰였을 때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까지 우리는 비동사가 사용된 서술문의 부정문 만드는 법과 일반 동사가 사용된 서술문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이제부터는 have 동사가 사용된 서술문의 부정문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ave 동사가 사용된 서술문은 부정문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두 가지냐면 미국식과 영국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신을 집중해서 잘 배워두셔야만 실제로 사용을 할 때 혼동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차근차근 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미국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식은요, 앞의 일반 동사의 경우와 똑같이 취급합니다. 즉, 경우에 따라서 혹은 do not have, 혹은 does not have, 혹은 did not have를 사용합니다. 이때 그 줄임말은 각각 don't have, doesn't have, didn't have 처럼 되겠죠. 다음 예문들을 보아주세요. A번, I do not have a book. 나는 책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죠. 아까 우리가 일반 동사를 배울 때처럼 주어와 동사 사이에 do not을 넣었죠. B번, He does not have a book. 그는 책을 가지고 있지 않다. 여기서도 역시 주어 he와 동사 have 사이에 does not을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C번 예문, She did not have a book. 그녀는 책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뜻의 과거형 부정문이죠. 이때에도 역시 주어인 she와 동사인 have 사이에 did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문장들은 줄임말로 고치면 I don't have a book.
He doesn't have a book. She didn't have a book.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어쨌든 우리가 학교에서나 학원에서 배우는 영어는 거의 백 퍼센트 미국식인 까닭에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운 영어는 대부분 이렇게 배웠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려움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도 그렇게 배우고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서도 다 이렇게 나와 있는 까닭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영국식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식을 뭐하러 배우지? 미국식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제가 이 영국식을 가르쳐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글로벌화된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가 유럽을 가거나 예전에 영국이 지배했던 나라를 가면 미국식 영어를 절대 안 쓰고 대부분 이 영국식 영어를 씁니다. 그럴 때 이 말을 여러분들이 알아듣고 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특별히 가르쳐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국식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국식입니다. 영국식은요, 현재형 have 동사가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쓰일 경우와 그 밖의 뜻으로 쓰일 경우에 따라서 그 부정문 만드는 방법이 다릅니다. 먼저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할 경우입니다. 그것이 현재형일 경우에 한해서 비동사에서처럼 have 뒤에 바로 not을 붙여서 have not, has not 처럼 이렇게 만들거나 또는 haven't got, hasn't got 처럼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영국식 영어에서는 have 동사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 때에 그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쓰이느냐, 어떤 의미로 쓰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have가 가지고 있다의 뜻으로 사용하는 현재형일 경우에 한해서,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가 한꺼번에 만족해야 되는 거죠. 뜻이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 그리고 그것이 현재형일 때에 한해서 비동사에서처럼 have 뒤에 바로 not을 붙여서 have not 또는 has not처럼 만들거나 또는 haven't got, hasn't got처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이때 have not, has not 식의 표현보다는 haven't got, hasn't got 식의 표현 방법이 더 일반적이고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특히 구어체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국식 영어를 배울 때 보면 영국 사람들이 haven't got, hasn't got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 것을 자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haven't got, hasn't got 식의 표현은 심지어 미국의 구어체 영어에서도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단서가 하나 붙습니다. 가지고 있다의 뜻으로 쓰인 have의 현재형이 아닌 과거형의 경우에는 그 표현을 had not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꼭 did not have 형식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 have not, has not 또는 haven't got, hasn't got 이런 형식을 쓰는 것은 언제만 쓰는 거냐면 반드시 두 개의 조건이 한꺼번에 만족할 때. 어떻게 두 개의 조건이라고 했습니까? 의미가 반드시 가지고 있다이면서 현재형으로 쓰일 때 이 두 가지 조건이 한꺼번에 만족해야만 이렇게 특별한 영국식 표현 방법인 have not, has not, haven't got, hasn't got 이것을 쓸 수 있다는 얘기이고, 그 밖의 뜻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앞의 미국식과 동일하게 만듭니다. 즉 이때는 have 동사를 일반 동사와 동일하게 취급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예문 I have not a car. 나는 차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이지요. 그 다음에 여기 밑을 보니까 I haven't got a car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의미는 같지만 더 많이 쓰이는 표현법이라는 얘기입니다. B번 He has not a cell phone now. 그는 지금 휴대폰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뜻이지요. 미국식으로 같으면 이렇게 쓰지 않고 He does not have a cell phone now. He doesn't have a cell phone now. 이렇게 쓰겠죠. 그런데 이것은 영국식이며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진 현재형인 까닭에 이렇게 has not을 쓸 수 있고 더 많이 쓰이는 표현 방법으로는 He hasn't got a cell phone now 이렇게 쓴다는 얘기입니다. C번 She didn't have a cell phone. 그녀는 휴대폰을 갖고 있지 않았다. 자, 보세요. 이 경우는요, she had not a cell phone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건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 과거형이죠. 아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두 가지 조건이 한꺼번에 만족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것은 의미로서는 가지고 있다. 그리고 시제로서는 현재형이어야만 된다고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한꺼번에 만족해야만 이렇게 have not, haven't got 또는 has not, hasn't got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는 얘기지요. 그런데 여기는 가지고 있다의 뜻은 맞지만 시제가 과거형인 까닭에 didn't have처럼 이렇게 미국식과 똑같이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때 she had not a cell phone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D번 I don't have a bath every day. 나는 매일 목욕을 하지는 않는다. 자, 보세요. 여긴 보니까 이 have가요, 현재형이긴 한데 목욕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즉 가지고 있다의 뜻이 아니지요. 이럴 때는 예를 들어 I have not a bath every day나 I haven't got a bath every day처럼 쓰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조건이 삑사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만 삑사리가 나도 절대로 이렇게 have not, haven't got이나 has not, hasn't got 같은 말을 쓰면은 안 되고 이처럼 don't나 doesn't나 didn't를 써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 번 예문 보겠습니다. He doesn't have a cold. 그는 감기에 걸려 있지 않다. 여기서도 이 have가 가지고 있다가 아니고 감기에 걸리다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이렇게 doesn't have a cold처럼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F번 예문 볼까요? She didn't have dinner yesterday. 그 여자는 어제 저녁을 먹지 않았다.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뭐 두 가지 조건이 다 만족하지 않죠. 일단 과거형이고 이 have가 가지다가 아닌 먹다의 의미로 쓰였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didn't have처럼 써야지 had not 이렇게 쓰거나 hadn't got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지 않고 이처럼 일반 동사와 마찬가지로 didn't have로 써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부정문 만드는 법 첫 번째 시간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정문 만드는 법 강의는 모두에서 두 편의 시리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편 강의도 꼭 들어주세요. 영어 문장론 중 부정문 만드는 법에 대한 강의 잘 들으셨나요? 이 강좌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으로 제가 정기적으로 올릴 모든 강좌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습니다. 그러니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또 뵙겠습니다.